안녕. 웰리빙TV야. 달리기 시작했다가 무릎 아파서 포기한 경험 있어? 달리기는 매 걸음마다 체중의 세 배 충격이 관절에 가해져. 당연히 아플 수밖에. 그럼 포기해야 할까? 절대 아니야. 첫 번째, 자전거 타기. 관절엔 무충격이면서도 칼로리 소모는 달리기와 똑같아. 두 번째, 일립티컬. 달리는 동작 그대로인데 충격은 제로. 전신 운동 보장. 세 번째, 수중 러닝. 물의 부력으로 체중이 구십 퍼센트 줄어들면서도 칼로리는 더 많이 태워. 네 번째, 빠른 걷기. 하루 삼십 분만으로도 심혈관 질환 위험 삼십 퍼센트 감소. 다섯 번째, 스텝 에어로빅. 음악에 맞춰 재밌게 심폐와 근력을 동시에. 내 친구는 무릎 때문에 달리기 포기했다가 자전거로 바꿨는데 훨씬 재밌다고 해. 중요한 건 내 몸에 맞는 걸 꾸준히 하는 거야. 완벽하려 말고 작게 시작해봐. 오늘 영상 도움됐다면 좋아요, 구독도 꾹! 더 많은 건강 정보는 웰리빙TV 채널에서 만나자. 달리기 못한다고 실망하지 마. 더 넓은 세상이 기다리고 있어. 웰리빙TV와 함께라면 너도 할 수 있어.